봐봐, 19번. 그러니까 19번은 포인트가 뭐냐면 얘들아, 일단 fx 4차식이고 f1이랑 f-1이 같다는 뭐 당장 쓸 수 있을 것 같진 않고, fx가 얘랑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로 동일하대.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제 시작했어. 이제 시작했어. 나머지가 1로 같다가 포인트야, 얘들아. 왜? 봐봐. 야, 내가 fx를 x로 나눴을 때 몫 나머지, fx를 x제곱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 나머지라고 하면 여기 있는 1이랑 여기 있는 1을 왼쪽으로 넘기면 여기에 이렇게 될 거잖아. 맞지? 그럼 얘랑 얘랑 식이 어때? 같지? 똑같은 식이 돼. 근데 걔가 얘를 인수로 갖고 얘가 얘도 인수로 갖는데, 다시 fx가 몇 차식이야? 근데 거기다 마이너스 1을 해봤자 몇 차일까? 4차겠지. 근데 이게 4차인데 얘랑 얘를 인수로 갖는데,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걸 가지고 아, fx 빼기 1이라는 애가 x도 x제곱 더하기 1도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뭔지 모르겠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며. 그럼 여기는 그냥 x 빼기 뭐 더하기 b 이렇게 놔버리면 되지. 그럼 모르는 문자 하나죠. 근데 가조건 줬죠. 그럼 끝이네. 여기다 1 넣고 마이너스 1 넣고 같다 하면 b값 나오겠네. 지금은 내가 설명한다고 이런 거 썼는데 그냥 1 넘기고 보자마자 아, 얘랑 얘를 인수로 간 애가 바로 나오셔야 돼요. 왜? 나머지가 똑같은 조건이라는 걸 줬을 때 우리 이 문제 몇 번 풀었단 말이야. 기억해놔야 돼, 상황을. 문제를 외우는 것보다 상황을 기억하자고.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1이랑 1 집어넣으면 이거 마이너스 1은 이제 우변으로 넘겨도 되지, 이렇게. 그러면 f의 1은 1 곱하기 2에다가 1 플러스 b고요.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곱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b거든요. 그럼 얘네 둘이 같다. 아, 플러스 1 빼먹었네. 이렇게. 그럼 얘네 둘이 같다 해주시면 되니까 2 빼기 2 더하기 2b 더하기 1은 마이너스 2니까 2 마이너스 2b 더하기 1이고요. 그럼 bb가 4b 되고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거 보이죠? b는 얼마일 수밖에 없어? 0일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럼 b가 0이니까 여기에서 얘는 x 되고 x 두 개에 x제곱 더하기 1 더하기 1이네. 그럼 얘 얼마야? x 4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1이네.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하라는데 이거 공식 있어? 공식 뭐였죠? 2차식짜리 합차 공식 이렇게 있었지. 얘랑 얘랑 이거 두 개 곱하면 얘 되는 거였잖아.
여기서 쓴 공식이 뭐냐면 a 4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이라고 하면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하나랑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하나랑 이거 두 개 있었거든. 이 공식 쓰면 바로 인수분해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줬더니 얘가 뭐야? gx야. 이거 쓰시면 답이에요. 그치? 그럼 여기서 결국 정리를 하면 뭐냐면 이거 가지고 넘겨서 인수 갖는 거 파악하자마자 식 바로 이렇게 세우실 수 있으시면 되고, 이 식 세운 다음에 대입하면 b값 나올 거고, b값 구해서 구한 다음에 인수분해하면 끝이죠. 됐지?